같이 말씀 집중할 수 있도록 시간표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세밀한 인도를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들을 위하여 함께 영적 싸움 싸우며 응답의 유월절을 누리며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누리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말씀드렸던 대로 어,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 복음 메시지 교재를 하나씩 풀어가려고 합니다. 어, 특별히 뭐 엄청 이제 세밀한 계획을 갖고 있지는 않아서요. 진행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뭐 한 과씩 하고, 아니면은 너무 느리다 하면은 뭐 여러 번 묶어가지고 빨리 끝내고 또 다음으로 훈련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지금까지 교사 세미나 세 번 했었는데요. 그때만큼 길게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좀 짤막하게 정리를 대강대강 하면서 어, 여러분이 현장에서 실제 교재 활용하실 때 참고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 질문 주셨는데, 네, 권사님 질문 주셨는데 찬송할 때 음소거를 계속 해놓는 게 듣기가 편합니다. 왜냐하면 같이 부르면 참 좋은데 이게 실시간으로 똑같이 소리가 나지는 않아요. 연동이 좀 느려요. 그래서 음소거를, 그러니까 소리를 다 켜놓고 찬송을 부르게 되면 돌림 노래가 돼요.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끄고 찬송하시면은 편하고요. 소통하실 때는 음소거 언제든지 끄고, 아, 네, 소리를 언제든지 켜시고 이렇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 같이 말씀 나눌 건데요. 어, 그렇게 이제 뭐 꽉 짜여진 건 아니니까 중간에 필요하시면 <laughs> 질문해 주셔도 되고 채팅으로 질문해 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어, 우리가 현장 복음 메시지 내용을 잠깐만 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전에 파일을 좀 올려드렸죠. 원래 제목이 현장 복음 메시지고, 여기에서 그 우리가 편집을 새로 했거든요. 오십이 주짜리로 편집을 새로 하고 순서도 조금 바꾸고 이렇게 했습니다만 큰 틀은 바꾸질 않았어요. 그렇게 하는 가운데 제목을 이거하고는 구분을 해야 되니까, 류 목사님 원래 쓰셨던 거하고 구분을 해야 되니까 새로 붙였는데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 복음 메시지라고 김형길 목사님이 제목을 붙여주셨어요. 저는 너무 잘 붙여주셨다 생각합니다. 저희의 정체성, 현, 이 교재의 정체성이 현장에서 복음 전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현장에서 복음만 정확하게 말할 수 있도록, 그래서 특별히 뭔가 뭐 다른 수식어를 붙이지 않고, 에, 그 좀 제일 깔끔하게 심플하게 제목을 정하면서도, 근데 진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이 이거거든요. 렘넌트가 직접 다락방 사역을 하는 응답을 받자는 거죠. 그래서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 복음 메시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어, 이번에 집중훈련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잘 마쳤는데요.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본문을 집중훈련 첫째 날에 봤었는데 이 현장 복음 메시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계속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그러면서 일 장 십칠 절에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요 현장 복음 메시지를 류 목사님이 원래 처음 쓰게, 쓰시게 됐을 때는 원래 포커스가 어디 있냐면 공단과 또 학교, 어, 여기를 주로 타겟팅을 하면서, 어, 동시에 지역과 뭐 사무실, 그 다음에 개인 양육으로도 쓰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전도 현장에 맞게 활용하도록 류 목사님이 책을 쓰시게 된 거죠. 그래서 요 교재를 제일 많이 활용하신 분이 아마도 백운규 목사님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공단 사역하셨던 전도자시니까. 죄송합니다. 공단에서 진짜 전도운동이 일어날 때, 그래서 임마누엘 교회 삼십 년사 같은 책들을 보시면 조금 나와 있습니다만 공단 다락방이 활발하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공단 다락방 속에서 어, 막 그 자리가 있으니까, 자리가 있을 땐 지하실에서 막 하고, 자리가 없을 때는 막 전봇대 밑에서 모여서 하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그때 썼던 교재가 현장 복음 메시지입니다. 전도 현장에서 류 목사님이 직접 손으로 써가지고 아마 젊은 선생님들은 모르실 거예요. 우리 이십 대 대학생 선생님들이라든지 청년 선생님들도 거의 모르실걸요. 등사를 했어요. 우리 그 사모님이나 장로님은 아시겠죠? 등사하는 거. 저는 어릴 때 봤거든요. 초등학생 때 등사 아버지께서 시골 교회 그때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등사 철필로 써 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밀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걸 어릴 때 봤거든요. 원래 교재가 그렇게 해가지고 현장에서 류 목사님 직접 써가지고 흘려보낸 교재였습니다. 지비에스 다락방이라는 부분을, 어, 여러 차례 교사 훈련 때도 말씀을 드렸고 또 이번 집중 훈련 때도 얘기를 좀 했으니까 여러분이 약간은 익숙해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룹 바이블 스터디의 말씀 운동 진행을 위한 첫 번째 교재가 현장 복음 메시지예요. 그러면서, 어, 사역자와 그리고 복음이 확립된 개인을 중심으로 모임이 형성됐을 때 사용하는 교재입니다. 사역자, 그 다음에 구성원, 개인, 요렇게 해가지고 그룹이 형성되었을 그때부터 요 교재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그때그때 사용하면서 그때그때 읽어주라고 만들어 놓은 교재인데, 그런데 굉장히 정교해요. 왜냐하면 유 목사님이 굉장히 신학적으로 쓰셨거든요. 조직신학적이라고 합니다. 약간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조직신학이라는 말은 그렇게까지 어려운 말은 아니고요. 조직신학이라고 하면은 제일 쉽게 우리 가까이 있는 조직신학이 있는데 그게 기초 메시지예요. 복음 메시지가 조직신학이에요. 왜냐하면 성, 그 조직신학은 성경신학하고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성경신학은 성경 본문을 해석하는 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신학이라면, 조직신학은 성경 구석구석에 흩어져 있는 내용들을 따로 모으는 거예요. 뽑아가지고 요 주제에 대해서 이런 성경 구절이 있으니까 요 주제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구나 라고 주제별로 묶어놓은, 조직해놓은, 시스템화시킨 신학이 바로 조직신학입니다. 전혀 어려울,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그러면 우리식으로 따지면, 아, 조직신학은 요래요. 그래서 조직신학이 구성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가 신론이에요. 하나님은 누구시냐라는 거죠. 두 번째가 인간론이에요. 인간은 어떤 존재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기독론. 그리스도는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가 구원론입니다. 어떻게 구원받느냐. 그래서 이 부분을 성령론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교회론. 예, 어, 다섯 번째 교회론, 여섯 번째가 그리고 어, 종말론. 이 사이에 중간중간 조금 더 들어가기도 해요. 뭐 귀신론이라든지 천사론이라든지 이런 것도 들어갑니다. 근데 요런 내용이 간단하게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 입장에서는 요게 원래 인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복음 메시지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부분에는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 떠나가지고 불신자 상태가 된 것, 인간의 노력이 실패하는 것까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독론은 여러분이 뭐 제일 잘 아시는 예수가 그리스도란 그 부분을 말하는 거고요. 요거는 영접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신자의 축복에 대해서 말하는 거고요. 교회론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축복받았냐라는 거죠. 종말론인데 이게 전도, 우리 입장에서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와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야 예수님 재림하시니까. 그러니까 전혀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에요. 제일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 메시지, 복음 기본 메시지가 굉장히 조직 신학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는 성경 구절들을 쭉 뽑아가지고 요 내용을 이제 분, 분해해서 조립을 하는 것이 조직 신학입니다. 그래서 요 교재 자체가, 현장 복음 메시지 교재 자체가 조직 신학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아마 중직자 대학원에서 신학적인 부분을 조금씩 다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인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되는 부분이고, 아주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복음 메시지만 우리가 잘 할 수 있으면 조직신학에 대해서 답 낸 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조직신학적으로 류 목사님이 썼는데 어떻게 조직신학적으로 썼느냐라는 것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하고요. 이 부분이 네 종류의 사람에게 그대로 전달되도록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네 종류의 사람이 누구냐 하는 걸 몇 번 얘기를 했어요. 첫 번째, 불신자 와서 복음 받으라고요. 그래서 불신자가 왔을 때 영접 초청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교재. 두 번째는 어, 새신자 왔을 때 양육을 하도록. 세 번째는 어, 기존에, 뭐, 기존에 이제 우리 구성원, 기존 신자들이 왔을 때 은혜 받고 힘을 얻도록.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사명자 왔을 때 제자훈련 받도록. 네 종류의 사람이 동시에 메시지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든 것이 현장 복음 메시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교재 흐름만 오늘 간단하게 보고 다음 주부터는 상황에 따라서 인도를 받아보겠습니다만 가능하면 한과 한과 그냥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쉽게 더 짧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일 과부터 십 과까지가 어떤 내용이냐, 여러분은 파일 보시면 좀 쉽게 나와 있습니다. 그 나중에 파일 보시든지 교재가 나오면 또 인쇄가 되어가지고 여러분이 보시기 좀 편하시겠지만요. 목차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다락방을 세우기 위한 기초 메시지입니다. 크게 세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다락방 형성을 위한 복음 기본 메시지가 일 과부터 십 과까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과에 왜 예수를 믿어야 될까요? 해놓고 그 다음에 이 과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이렇게 했습니다. 원래는 현장 복음 메시지 서론에 속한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에 어, 이왕 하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들였어요. 본문으로. 그래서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여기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포인트가 이제 앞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과가 구원의 확신이고 사 과가 새로운 생명이죠. 그래서 구원의 내용과 구원의 확신까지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두 번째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럼 이거 가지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새로 편집한 교재에는 그래서 칠 과 팔 과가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기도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도에 관하여. 그 다음에 응답받는 기도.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이 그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나오잖아요. 주기도문. 요 내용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기도 응답을 받을 것이냐. 네 번째가 치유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교재에서 그 복음과 치유, 그 다음에 기도와 치유 일, 기도와 치유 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 저희가 편집을 하면서 비슷한 걸 합쳐가지고 두 과로 줄였어요. 복음과 치유, 기도와 치유 이렇게 해가지고 줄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면 뭐하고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냐면 복음편지 흐름하고 비슷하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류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기본적인 다락방 형성을 위한 메시지 기본 단계는 항상 이렇게 같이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갑니다. 복음편지와 비슷한 흐름으로. 그래서 복음이 먼저 설명되어야 되고, 복음 가진 사람이 어떻게 그 복음을 누릴 것이냐 설명해야 되고, 그것을 기도로 연결시키고 그것을 치유로 연결시키도록. 그래서 우리는 치유에 대한 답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데, 이 치유에 대한 답으로 우리는 세 가지 답을 가지고 있잖아요. 영적 치유, 또 마음, 생각 치유, 계속해서 메시지로 나오는 부분입니다만, 또 육신과 삶의 치유, 여기에 대해서 세 가지를 동시에 다뤄줄 수 있는 힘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고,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조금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평생 전도운동 하신다라고 봤을 때 요 치유에 대한 답을 실제로 가지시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아마 오랫동안 현장에서 사역하신 분들은 경험이 좀 있으실 거예요. 전, 어, 전, 현장에서 전도운동하고 또 렘넌트들을 만나고, 어, 실제 다락방을 진행을 하고 하신 분들은 아마도 하나 둘씩 뭐 이상은, 이상씩은 아마 치유에 대한 경험들, 사례들을 가지고 계실 것이다 생각합니다. 저만 해도 그러니까요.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 우리가 만나잖아요. 병든 사람 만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신에 문제 온 사람 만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린 사람 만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우리가 뭐 그 의료인은 아니니까, 뭐 의료인도 계시겠습니다만, 전반, 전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복음 전하는 사람이지 의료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약 잘 먹어라, 운동 잘해라, 음식 잘 먹자, 호흡 잘하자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사실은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근데 복음을 전했는데 치유가 일어난단 말이죠. 이런 부분들이 우리한테 쌓인다 하면 굉장한 여러분이 평생 전도운동할 때 도움이 되겠죠. 작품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 뭐 자살하려고 하는 친구들을 몇 명 만나가지고 복음 전하고 했는데 그냥 뭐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잖아요. 특별히 다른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막 제 자살할 거라고 막 문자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 가지고 그냥 그 거기에 대고 대답을 계속 해주면서 그냥 복음 전했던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대학교 한 이 학년 때인가 그때 처음 해봤거든요. 처음 그런 친구를 만났어요. 중학생인데. 아, 자기는 죽을 거라고 자살할 거라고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 뭐 거의 이십 년 전 얘기인데, 이러니까 저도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계속 그 문자 오면 바로 실시간으로 답장을 해줬는데 하루에 막 백몇십 개씩 문자를 하고 이랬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었죠. 지금처럼 카톡이 있는 때가 아니었으니까 문자 일일이 써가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하나에 오십 원짜리 문자를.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복음이 들어가고 다락방 한 일, 이 년 하고 나니까 치유가 되더라고요.
그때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살하겠다 하는 사람들도 만나보고, 정신에 문제 와서 공황장애, 우울증 있는 사람도 만나보고, 그 다음에 뭐 자해하는 사람도 만나보고, 여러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할 줄 아는 게 복음 전하는 거니까 복음 전하고 예수님 영접하고 복음 편지하고 새생명하고 그냥 이거 했을 뿐이에요. 근데 자기가 알아서 치유되더라고요. 복음이 능력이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 진짜 평생 전도운동 할 때 굉장히 유리하실 겁니다. 활용을 앞으로도 여러분 계속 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기까지 해서 다락방이 형성이 됐으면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다락방 운영이거든요. 구체적인 다락방 운영인데 이것을 두고 어, 두 가지로 나눠서 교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삼위 하나님이 누구시냐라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어, 전도자의 삶이 뭐냐, 이걸 가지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잖아요. 말씀, 기도, 전도인데 요걸 가지고 다루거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고 주의해야 될 것은 목표는, 그러니까 설명은 요걸로 하고 있는데 성, 성부 하나님이 누구시냐 하는 거 설명합니다. 그 다음에 성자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거 설명합니다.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걸 가지고 설명합니다. 근데 그래서 막 내용도 나오고 이해도 나오고 조직신학적인 설명도 나오고 다, 다 나옵니다. 그런데 이건 전부 미끼예요. 이거를 엄청 그 전문성 있게 설명하고 잘 외우고 공부하고 하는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요 얘기를 하는 척하면서 그냥 복음 전하면 돼요. 간단하게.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 척하면서 성부 하나님 얘기하면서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바로 복음이다. 이거 얘기해 주면 되거든요. 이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길이 바로 복음이고 이 복음 누리는 기도다. 알려주는 것이죠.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 동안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그 그리스도 누리는 삶이 무엇인지 이것을 차례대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그분이 공생애 동안 어떤 사역을 하셨으며 왜 죽으셔야 됐으며 왜 부활하셨, 왜 부활하셨는가, 그리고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런 부분들을 쭉 설명해요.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다루는데 유 목사님이 이렇게 처음에 편집을 그 해놓으셨거든요. 순서대로 이렇게 쓰셨어요. 이번에 저희가 교재를 재편집을 하면서 순서를 좀 이제 이걸 가지고 바꾼다 이런 얘기가 처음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니까 이 부분을 뒤로 넘기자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걸 제가 반대를 솔직히 해가지고 원래대로 다시 돌려놨거든요. 왜 반대를 했느냐면 유 목사님의 의도는 엄밀하게 나눠가지고 주제별로 묶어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슷한 내용들을 가지고 여기까지는 복음이고 여기부터는 삶이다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복음과 삶이 oneness가 되도록, 복음 누리는 것이 삶이고 삶에서 진짜 은혜 누리는 것이 복음이고 이렇게 돼가지고 하나로 뭉쳐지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도 섞어 놓았다라는 부분을 제가 계속 어필을 했거든요. 김영길 목사님 바로 이해하시더라고요. 현장 사역 하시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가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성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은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시는가? 이 성령의 충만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이 성령 충만을 지속적으로 누리는 답이 무엇이며 이 성령 충만의 열매는 무엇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나중에 저희가 차차 볼 거고요. 그리고 나서 전도자의 삶인데 말씀, 기도, 전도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건 여기서는 기도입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 기도를 왜 해야 되냐, 기도가 어느 정도 중요하냐, 이런 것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도를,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영적인 사실을 설명하면서 기도할 때 언약 붙잡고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 언약이 무엇이냐 이야기하면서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말씀 파트로 넘어가요. 그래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다. 길이 되고 빛이 된다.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쭉 합니다. 말씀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하고요. 그러면은 이 말씀에서 말씀 순종할 때 하나님 주시는 능력이 나타나고 영적인 힘이 나타나는데 이 말씀에 진짜 순종해서 따라가다 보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전도거든요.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배치가. 왜 전도해야 되느냐, 전도할 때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 전도할 때 어떤 방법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전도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무엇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이 주가 형성이 됩니다. 원래 육십오 과짜리였고요. 이걸 저희가 줄여서 오십이 주로 만든 거죠. 요 내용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볼 건데, 여러분들이 나눠드린 파일을 보시면은 그 뭐 아시, 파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 그냥 문장으로 쭉 늘어서 써놨어요. 느려, 늘어뜨려서 써놨어요. 그래서 그냥 읽기만 하도록 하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놨고, 렘넌트도 특별하게 공부 안 하더라도 기도하고 성경 조금 찾아보면 그대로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으니까 여러분이 보실 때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차츰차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느냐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어, 우리의 초점, 우리의 포커스는 어디에 가 있어야 되냐면 철저하게 복음 전달, 복음 선포, 복음 반복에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복음이 계속 강조될 것이냐, 여기에 포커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교재를 보시고 활용하시고 하실 때 항상 보셔야 될 부분이 복음을 어떻게 계속 말하고 복음을 어떻게 계속 전달할 것이냐, 복음 반복에 포커스 맞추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고 영적인 힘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고 영적인 힘을 얻어야 어, 다락방에 사람들이 계속 모여들 수 있으니까요. 계속 모여들다 보면 이 속에서 제자가 나오겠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조장이라든지 이비에스 요원이라든지 티비에스 요원이라든지 이런 여러 사명자들이, 충성된 자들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이것을 보고 제자가 일어날 것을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만 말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요 과정에서 무엇이 점검돼야 되느냐? 기도에 대한 점검이 계속돼야 되겠죠. 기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말씀을 어떻게 붙잡고 있느냐, 이것을 기도로 어떻게 연결시키고 있느냐, 기도 제목을 어떻게 잡고 기도의 규례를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이 부분이 계속 점검돼야 실제 기도 응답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우리는 다락방 참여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요. 이때 기도 응답을 받고 나면 이 다락방은 지속되는 다락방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이때 우리는 본격적으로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현장 복음 메시지 가지고 여러분이 활용하시면서 우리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 복음 메시지 요 교재뿐만 아니라 출판되어 있는 교재 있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어젠가 보여드렸었지만 현장 복음 메시지 요 교재 자체도 여러분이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어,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의 삶에 그룹 다락방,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되어지는 그룹 다락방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기도하고 예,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어, 우리 고등부 현장에서 말씀운동 어떻게 펼칠 것이냐 두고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전도운동, 말씀운동, 현장운동, 다락방운동이 일어나도록 우리 선생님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현장에 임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찾아지고 또 이들을 확립시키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맡은 렘넌트 중에서 이 응답받는 영적 서밋들이 계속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